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아멘. 완벽함은 없습니다. 그저 지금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 유월절 절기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상황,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제대로 이해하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유월절 절기가 얼마 만에 이루어졌는가? 이 남유다, 지금 히스기야 왕이 있었던 남유다는 십육 년 만에, 십육 년 만에 유월절 절기를 행하고요. 북이스라엘은 무려 이백 년 동안 유월절 절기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십육 년 만에 여러분 교회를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백 년이라는 시간은 이 엄청난 시간입니다. 이백 년 만에 제대로 된 절기와 제사를 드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런 관점으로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해야 오늘 벌어지는 몇 가지 사건들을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십삼 절에 보니까 둘째 달, 우리가 어, 일월이 아니라 이월 십사일 날 지켰다고 했죠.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었다. 그러니까 매우 크다라는 표현은 성경에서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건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본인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절기를 지키러 모였다라는 거예요. 특히 남유다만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에 있던 이백 년 동안 절기를 지키지 않았던 사람들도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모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그 마음이 뜨거웠기 때문에 십오 절에 보니까 좀 주의 깊게 살펴볼 구절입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렀다. 이들은 이 상황 가운데 느꼈던 감정이 부끄러운 감정이었다라는 거예요. 왜 구체적으로 부끄러웠는지를 설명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첫 번째로는 이 백성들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러 오는 그 발걸음을 보며, 그들의 열정을 보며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부끄러움을 느꼈을 거예요.
저도 목회자로서 그럴 때가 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이 청년들의 변화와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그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보며 도리어 제가 부끄러워짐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뜨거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마 그들은 예상치 못했을 거예요. 그들의 생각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며 자신의 믿음이 없음이 부끄러웠을 겁니다. 어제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유월절 절기를 지키자고 얘기했을 때 뭐라 그랬습니까? 사람들이 비웃었어요. 너나 드려라. 너나 기도해라. 너나 예배 드려라. 그렇게 비웃었는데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아, 정말 아쉽다. 그런데 몰려드는 사람들을 보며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 이유, 하나님 이게 듣지도 않을 건데 왜 하십니까? 하나님, 저는 변화, 저들은 변하지도 않을 건데 제가 이렇게 힘써봐야 뭘 하겠습니까? 라고 인간적으로 생각했던 그 마음, 그 마음의 부끄러움이 찾아왔는지도 몰라요. 아니면 내가 원래 하나님 앞에 내가 더 선실, 신실하게 유월절 절기를 준비했었어야 되는데 인간적인 생각으로 안일하게 있었던 생각, 그 생각에 하나님이 부끄러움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전에 이르렀다. 이 부끄러움이라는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끄러움의 감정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에요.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부끄러움이라는 건 뭘까요? 깨끗한 것을 봤을 때 더러운 것을 느끼듯이 바른 것을 보았을 때 죄됨을 깨닫게 되는 감정이 부끄러움이라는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절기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보며 인간적인 생각을 보며 부끄러운 감정이 되살아날 수 있기를 바라고, 요즘 세상은 부끄러움이 다 사라져버렸어요. 왜요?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옳은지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짓고도 부끄럽지 않고 정말 부끄러워야 할 일을 하면서도 아무렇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기준이, 진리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면 이 부끄러움을 깨닫게 되죠. 그런데 또 하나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있어요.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절기를 딱 지켜야 되는 그 타이밍에 이제 예배를 시작해야 되는데 막 그때 막 급하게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유월절 절기 어린 양을 먹을 때 정결하게 몸을 준비하는 그 이전에 정결 예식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들을 행하지 않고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그냥 양을 나눠줘서 그것들을 먹은 겁니다. 칠 절에 보니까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성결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여호와 앞에 성결하게 하였으나, 하나님께 그냥 백성들에게 나눠준 거예요. 그걸 먹은 겁니다. 근데 이건 엄청난 이 잘못을 범한 거예요. 정결하게 한 다음에 양을 먹어야 되는데 두 가지 원인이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급하게 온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제사장들이 잘 몰랐을 수도 있어요. 이백 년 만에 이 유월절을 하게 되니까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이것을 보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두려워서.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구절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결례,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여 주시옵소서. 율법을 읽다가 보면 그 결례를 지키지 않아서 죽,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이 제사에 대한 규정만큼은 하나님이 단호하게 지켜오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범하면 이제 큰일 난 거예요. 야, 나 이거 예배를 드리려고 하다가 하나님께 도리어 범죄했구나. 두려워서 히스기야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고, 백성들은 너무 은혜를 받아서 심지어 칠 일이란 시간을 더 이 절기를 행하고 싶을 만큼 가슴에 뜨거움이 임했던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주님은 그들의 마음, 그 마음이 오만함으로 인해서 결례를 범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우리는 늘 사역을 하면서 인생을 살면서 완벽함을 추구합니다. 그런데 완벽함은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완벽하다고 느껴지는 순간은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마음, 그리고 지금입니다. 지금 내 상황에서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이 완벽함이에요. 완벽한 타이밍은 언제일까요? 지금 내가 최선을 다하는 지금이 가장 완벽한 타이밍이에요. 우리가 사역을 하다가 보면, 아, 내가 아직 준비가 덜 됐으니까 아직 출발하지 말아야 되겠다. 아직 준비가 덜 됐으니까 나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게 완벽한 타이밍이고 가장 좋은 때라는 거예요. 주님이 보실 때 가장 기뻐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닫게 돼요. 우리는 너무 좋은 때를 기다려요. 근데 어찌 보면 그건 내 교만일 수도 있습니다. 그 좋은 때를 내가 만들려고 하는 거죠. 좋은 타이밍과 좋은 때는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주어진 상황과 오늘이라는 시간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그 마음과 최선의 노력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면 그제서야 완벽한 타이밍, 완벽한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오늘 어떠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가요? 곰곰이 생각해보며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이에요. 이르시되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이 너를 도왔다 하였으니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나님의 감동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지금 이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루어야 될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면 여러분의 삶은 그제서야 사역은 완성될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백 년 만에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 주님의 마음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비록 그들이 급하게 왔을지라도, 비록 그들이 절기를 잊어먹어서 절차를 지키지는 못했지만, 그 마음을 주시는 그때, 그 상황에서 최선을 하나 다해 주님께 달려오는 그 마음은 어찌 보면 그들이 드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예배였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주어진 상황에서 지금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